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주님 앞에 불러주셔서 주님께 예배하는 사람, 사람들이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믿으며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더 큰 믿음을 허락하셔서 저희가 세상의 어려움들과 나의 주어진 환경과 조건을 보는 것이 아닌 살아계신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어떠한 세상의 유혹 가운데에서도 저희가 유혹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믿음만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의 시간이 저희가 그렇게 하나님께 신실한 백성들이 되는 하나의 길이라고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말씀으로 저희와 함께 하시고 또 새 힘을 주셔서 저희가 더욱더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신실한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 아프신 분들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걱정과 몸과 마음을 주님께서 깨끗하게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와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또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준비하는 전도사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 말씀 올바르게 잘 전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님들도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받아들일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고생스러운 날들이 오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먹구름이 곧 비를 몰고 오기 전에 그렇게 하여라. 그때가 되면 너를 보호하는 팔이 떨리고 정정하던 두 다리가 약해지고 이는 빠져서 씹지도 못하고 눈은 침침해져서 보는 것마저 힘겹고 귀는 먹어 바깥에서 나는 소리도 못 듣고 맷돌질 소리도 희미해지고 새들이 지저귀는 노랫소리도 하나도 들리지 않을 것이다. 높은 곳에는 무서워서 올라가지도 못하고 넘어질세라 걷는 것마저도 무서워질 것이다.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되고 원기가 떨어져서 보약을 먹어도 효력이 없을 것이다. 사람이 영원히 쉴 곳으로 가는 날, 길거리에는 조객들이 오간다.
은사슬이 끊어지고 금그릇이 부서지고 샘에서 물뜨는 물동이가 깨지고 우물에서 도르래가 부서지기 전에 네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육체가 원래 왔던 흙으로 돌아가고 숨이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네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전도자가 말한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전도자는 지혜로운 사람이기에 백성에게 자기가 아는 지식을 가르쳤다. 그는 많은 잠언을 찾아내서 연구하고 정리하였다. 전도자는 기쁨을 주는 말을 찾으려고 힘썼으며 참되게 사는 길을 가르치는 말을 찾으면 그것을 바르게 적어 놓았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찌르는 채찍 같고 수집된 잠언은 잘 박힌 못과 같다. 이 모든 것은 모두 한 목자가 준 것이다. 한마디만 더 하마 나의, 나의 아이들아, 조심하여라. 책은 아무리 읽어도 끝이 없고 공부만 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한다. 할 말은 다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연구조사에 따르면 한국의 이십 대 개신교인이 오 년 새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로 절반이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교회의 다음 세대의 위기감이 점점 고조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학생 시절 혹은 취업 전 시기에 젊은 청년들의 교회 이탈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별히 이 조사가 제게 공감이 되었던 이유는 제가 한국에서 중학생 시절부터 또 군대 갈 때까지 가르쳐오던 학생들도 제가 미국에 오고 나니 다들 대학을 다니고 또 취업 준비를 하느라 모교회를 떠나 뿔뿔이 흩어졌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틈틈이 학생들과 에스엔에스로 연락하며 모교회는 아니더라도 다른 교회라도 꼭 출석해서 신앙생활을 이어가야 한다고 당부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저와 함께 했던 대부분의 청년들이 최근에 모교회는 아니더라도 지역의 다른 교회라도 나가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다고 소식을 전해주어서 감사했습니다.
학생들을 데리고 여름에 수련회를 갈 때면 강사 목사님들께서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하는 오늘 말, 어, 묵상하실 잠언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전해주시곤 했습니다. 학생들이나 젊은 청년들이 하나님을 잊고 세상 일에 빠져 살아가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요즘 젊은 학생들이나 청년들은 또 학원이며 학교며 하는 일들도 많은데다가 또 컴퓨터 게임이나 핸드폰, 소셜미디어 등 간편하게 재미를 주는 것들이 넘쳐나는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교회가 친구를 사귀는 장소이자 다양한 이벤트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장소였지만 이제 학생들은 교회 바깥에서 너무나 손쉽게 온라인으로 친구도 사귀고 즐거움을 쉽게 쉽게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게 요즘 젊은이들에게는 하나님을 만날 기회나 또는 하나님에 대해 생각해 볼 여지조차 들어갈 수 있는 어, 마음의 공간이 많이 부족해진 것 같습니다. 전도서의 저자도 이를 어느 정도 짐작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약간 체념한 듯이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이여, 젊을 때에 젊은 날을 즐겨라. 네 마음과 눈이 원하는 길을 따라라. 저자의 이 말은 젊은이들이 그들의 욕망대로 젊음을 누려야, 누려야 한다는 의미에서 한 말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음에 이어지는 말 때문입니다. 다만 네가 하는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만은 알아라. 저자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우리가 삶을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뒤에 우리의 행위와 믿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부탁합니다. 젊음을 즐기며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제발 하나님이 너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당부하는 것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비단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때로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저도 한국에 있을 때는 하나님 말씀을 보는 것보다 당장 내 삶을 책임질 돈은, 돈을 버는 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대신에 당장 눈앞에서 나에게 즐거움을 주고 또 위로를 주는 것들에 의지하기도 합니다.
미국에 와서 다양한 청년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느낀 것도 이와 비슷합니다. 비록 다들 하나님을 믿는 신앙들은 있지만 정작 그들의 매일의 삶 가운데 그들이 주로 의지하는 대상은 당장 그들에게 즐거움과 위로를 주는 세상의 즐거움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다섯 번씩 나가 일을 하느라 바쁘거나 고민과 어려움을 술로 달래보려고 한다거나 혹은 삶의 즐거움을 주로 컴퓨터 게임에서 찾아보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 말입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이렇게 청년들이 젊을 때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을 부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도 저자는 그러한 세상의 즐거움만을 즐기며 젊은 시절을 보내는 것이 진정한 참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지 더 늦기 전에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저자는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먹구름이 곧 비를 몰고 오기 전에 그렇게 하여라. 저자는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쇠약해지기 전에 젊은 시절부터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기쁨을 발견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누리는 세상의 즐거움들은 오늘 팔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때의 즐거움으로 끝나고 마는 헛되고 헛된 것이지만 반대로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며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평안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젊은 시절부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들이 더 큰 꿈을 꾸게 하시고 그들의 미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즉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한 신앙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젊은 이들에게만 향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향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치 하나님을 모르고 그분을 두려워함 없이 세상의 즐거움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많은 젊은이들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아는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서의 저자는 오늘 우리들에게 이러한 결론을 내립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법정에 서면 판사의 입에서 심판이 어떻게 나올지 걱정하며 그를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말이 권위가 있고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판사가 아무런 힘이 없다면 우리는 그를 두려워하지도 경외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창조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오늘 말씀이 전하는 것처럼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 곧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으로 삶에서 드러나야 합니다. 만약 자녀가 부모의 말을 듣지 않으면 부모는 자녀가 자신을 존중하고 경외하는지 의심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지 의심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노력한다면 부모의 말을 따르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만으로도 기뻐하는 부모의 마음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삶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나의 모습을 보고 나를 지켜보고 계실 하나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심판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나를 늘 돌아보시고 사랑으로 돌보시는 아버지라는 사실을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와 이 시대의 청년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청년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다음 세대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늘 생각하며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늘 생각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때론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나의 행동을 당장 심판하시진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말씀보다 나의 생각과 뜻을 쫓으며 세상의 즐거움을 더 찾아 살려고 했던 저희 모습이 있다면 그러한 모습을 이 시간 다시 돌아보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다짐하는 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전도서 말씀에서는 저희가 더 늦기 전에 나를 창조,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남은 삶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더 늦기 전에 저희가 늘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 원합니다. 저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 때 주님께서 저희를 인도하시고 저희를 돌봐주심을 믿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하나님께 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더욱 큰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또 저희의 삶의 문제를 주님께 맡기니 주님께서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와서 주님 은혜, 은혜를 느끼며 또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한 명 한 명을 돌봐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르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과 많은 젊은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그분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